세 살 버릇 여든 간다. 습관이 답이다. 깡통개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깡통개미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이건 꼭 알아야 시간의 단일가 종목에 안 물린다 라는 주제로 한번 보겠는데요. 이 방법이 어떻게 보면 빤한 방법인데 지금 소위 말하는 작은 개미들이, 작은 세력들이 많이 써먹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또한 세력들이 매집할 때도 많이 써먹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요. 대상 종목은 전일 시간의 단일가에서 십 퍼센트 상승 종목, 즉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 종목으로 분류되는 겁니다. 초보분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요. 세 시 반 장이 종료되고 네 시가 되면 시간의 단일가라는 이름으로 그때부터 등락을 십 퍼센트로 해서 상한가, 하한가 십 퍼센트로 해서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들이 아침에 시가 상승을 했을 때의 상승 값에 대한 것들을 대응 방법과 매우 간단하지만 어떤 모습인지 한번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깡통개미입니다. 어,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이고요. 장 시작 전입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이 분이고요. 아, 오늘 좀 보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뭐냐면 그 전일이라고 표현해야 되죠. 이십사일 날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렇게 상승률 상위를 일으켰던 대창스틸, 지어소프트, 그리고 우정바이오가 이렇게 보면 지금 상한가로, 시간의 단일가는 십 퍼센트가 상한가죠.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매수 잔량도 쌓여 있고 거래량도 이십사만 주가 터졌고, 그리고 지어소프트는 사십구만 주, 우정바이오는 적긴 하지만 십오만 주, 이렇게 해가지고 잔량을 쌓고서 상한가를 간 종목들에 여기 보면 현 시간 기준에 동시호가입니다. 동시호가. 동시호가 가격이 보이죠? 지금 여덟 시 오십삼 분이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오십구 분이 돼서 아홉 시 땡 될 때를 한번 봐야 되겠지만, 과연 그렇다면 우리들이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러 가면서 관심이 없었는데 왜 갑자기 이런 것이 있었을까? 그리고 뉴스 값을 보니까 뉴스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더 찾아보려고 하는데, 과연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시간의 단일가 종목들 중에 전일에 이렇게 상승한 종목은 어떤 모습을 보일까? 그래서 그 데이터 값을 한번 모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차트 값만 먼저 보면 대창소프, 대창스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오 선 아래에 있고, 그리고 십오 분봉상에서는 십오 분봉입니다. 삼십 선 위에 있고, 근데 백이십 선은 지금 내리는 자리이고, 요거는 지금 약간 반등파에 가까운 것 같은데 뉴스값이 있는지, 그리고 일봉은 분명히 밑에 있죠. 그리고 좀 점수를 더 준다면 지어소프트입니다. 지어소프트는 오 선 위에 있고, 그리고 백이십 선 위로도 올렸죠. 이미 삼십 선 위에 있고, 그래서 조금, 어, 점수를 준다 그러면 지어소프트가 좀 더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앞에 전고점이 있고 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근데 현재, 어, 동시호가는 예정이지만 확정은 아닙니다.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보면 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올라있다. 전일의 종가였던, 시간의 단일가의 종가였던 만 육천이백오십 원 위에다 올려놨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 시간의 단일가를 세력이 만든 것이라고 하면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내려오겠죠. 그래서 그거 한번 상관관계를 보겠고요. 우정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래도 뭐 이건 이제 병원 클리닉을 해서 음압병실인데 구 점 육일 퍼센트인데 이렇게 보면 지금 차트 자체는 조정을 받아서 내려와 있고 많이 내렸죠. 내리기도 내려있는 자리인데 과연 여기 뉴스값으로 오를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현상이 있는지를 한번 관찰하고 추가 파악하는 거니까요. 조금 이따가 한번 오십구 분에도 한번 내용을 보고 그리고 나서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이 시작된 모습이고요. 보면 대창스틸부터 보시면 어, 밀렸죠. 시가를 이렇게 보시면 십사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밀렸고, 전고점이기도 하지만 지어소프트도 올렸다 내렸고 우정바이오도 올렸다 내렸다. 즉 값이 없이 십 퍼센트 이상 올렸다는 이유로 올렸다가 다 지금 밀리는 형국인데 어, 오늘 종가에 어떤 모습인지 한번 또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셨는데요. 대창스틸의 경우 그날을 이렇게 보시면 요날이 시간의 단일가를 간 날이고요. 그리고 장이 열린 날은 요날입니다. 이십팔 일이죠. 이십사 일날 크리스마스 이브에 시간의 단일가를 상한가를 보내놓고 그 다음날 요렇게 왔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올라왔더니 어떻게 됐다? 살짝 올렸다 쭉 빼기만 했다. 빼기만 했다. 아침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지어소프트 똑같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팔 퍼센트에 시작해서 전일에 십 퍼센트까지 올랐던 놈이 내리기만 했다. 그리고 우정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아침에 쭉 올렸는데 어떻게 됐다? 십이 점 삼일 퍼센트에 시작해서 내리기만 했다. 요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있죠. 거래량이 없고 대창은 거래량이 좀 있었습니다. 그나마 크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별 모양이 안 되지만 어쨌든 차트 값이 좀 틀립니다. 그리고 우정바이오가 없고 지어소프트도 미미한 거래량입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들을 대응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일까요? 대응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차트 값이 어떤 것인지. 전일에 이렇게 보셨을 때 전일에 시간의 단일가라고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고 이 종목들을 추천하는 유튜버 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보고 좀 답답함을 느꼈는데 그분은 단일가에서 상승한 것만 보면 거래량이라든지 전일의 무슨 뉴스값이 상관없이 추천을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답이 있습니다. 즉 뭐냐? 뉴스값 확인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이 전일에, 전일에 상승을 하면 뉴스값이 있는지 봐야 됩니다. 뉴스값이. 뉴스값이 뭐가 있는지. 그래서 아침에 꼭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대창스틸 같은 경우도 그날 이십팔 일이면 아침에 이렇게 해서 검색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검색을. 조회를 해보시고 그날 아침에 무슨 뉴스가 있는지 장 전에 봤더니 장 전에 뉴스가 없죠. 없습니다. 신고가 돌파했다라는 것만 있고 동시호가에 뉴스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 이건 뭐다? 그냥 아침에 올려가지고 뉴스값이 없다. 차트값이 올리는데 잠깐 수급으로 올렸는데 거래량도 많지가 않다. 이렇게 팔아먹는 유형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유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이런 경우들 꼭 시간의 단일가를 많이 캐치해서 연구를 하시는데, 만약 상한가 종목이라 해서 아침에 매매를 하고 싶다 분류를 하시면 그 종목이 꼭 뉴스값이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뉴스값이 굉장히 많은 확률로 상승의 포지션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시간의 단일가가 십 퍼센트 상승을 했으면 그 다음날 오히려 뉴스가 나와서 그 저녁 장 끝나고 뉴스가 나와서 어떤 뭐가 계약이 됐다더라, 아니면 뭐 또 호재가 있다더라, 뭘 엠앤에이 한다더라, 이런 뉴스값이 있을 때 그 다음날 상승을 하는 경우인 거지, 이렇게 뉴스값이 없이 십 퍼센트를 올려놓은 놈들은 단발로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서비스로 그렇다면 대창부터 한번 종목을 보시면 얘가 뉴스값을 만들었는데 왜 그럴까라고 보면 얘는 오히려 주봉을 보시면 어제, 어제 또 강의 또 드렸었죠. 오늘 오전에도 드렸던 강의처럼 보시면 뭐냐, 얘는 지금 백이십 선, 이 오렌지색이 백이십 선입니다. 여기 백이십 선, 그 삼십 선하고 오 선인데 얘는 지금 뚝딱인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뚝딱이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올라가기 위한 준비라는 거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 필요하고, 이건 뭐였냐면 즉 일봉상 이 모양은 뭐다? 즉 세력들이 어, 물량이 있는지 없는지, 물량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 있는 매물을 확인하기 위한 내버려두기 과정입니다. 이만큼 올려서 매물이 얼마나 나오는지, 매수하려는 애들이 있는지, 매도하는 애들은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하기 위한 올렸던 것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뉴스값이 없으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지어소프트나 지어소프트 주봉으로 보시면 뭐죠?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 상승을 많이 했고 오히려 좀 파는 구간이었다. 지금 아직까지 오 선 위에 있지만 코로나에 대한 뉴스값이나 다른 뉴스값들처럼 그런 뉴스가 없으면 올라가기 힘들다. 우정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관련으로 돼 있었는데 음압병동인데 뉴스값이 없어서 팔아먹기 위한 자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팔아먹는 자리에 있는 종목들, 오 선 아래에 있었던 종목들은 그냥 위로 올리는 것도 없습니다. 내리기만 했죠. 지어소프트도 내리기만 했습니다.
팔아먹는 자리에 있는 것들은 주봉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해드리면 어, 말일날 삼십 날 끝난 시간의 단일가입니다. 보시면 경인전자만 상한가를 갔죠. 나머지들은 뭐 스펙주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요 정도 경인전자 정도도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주가는 이렇게 움직였는데, 움직여서 음봉에서 이렇게 올려놓고 끝났는데, 그리고 장중에는 별 변화가 없었는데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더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종목 또한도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보시고 뉴스값이 뭐가 있었는지 꼭 보셔야 됩니다. 뉴스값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금일 오늘로 해서 보시면 조회를 눌러보시면 보면 없죠, 뉴스값이. 그렇다면 얘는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월요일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뉴스를 검색해 봤을 때 얘 관련된 뭔가가 나와야 되지, 안 나오면 굳이 이 십 퍼센트 관계 의미가 없다. 그래서 접근하지 마십시오. 혹여라도 유튜버 분들이 시간의 종가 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음봉이었지만 올랐으니까 호재가 있다 해서 추천을 하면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이거는 무리가 있고, 그리고 특히 이 종목은 잡주죠. 거래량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간단하지만 여러분들 보시면 시간의 단일가가 무조건 올랐다고 오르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상한가가 간 종목들은 당연히 시간의 단일가도 상한가로 표시되는 경우도 있죠. 왜? 더 이상 못 올라가니까. 하지만 그 이외의 종목들은 반드시 뉴스 값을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곁들여서 차트 값도 팔아먹는 자리인지 사는 자리인지를 한번 판단해 보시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고요. 주 메인은 뉴스 값이었다. 초보들이 알아야 되고, 많이 투자하셨던 분들도 의외로 몰라서 아침에 검색식에 십 퍼센트 급등으로 뜨니까 따라 들어갔다 물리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왜? 오 퍼센트 이상 상한가 올라가는 종목들은 검색식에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하시니까 꼭 체크하시고 한 번쯤 시간의 단일가를 매매할 때 뭘 봐야 된다? 뉴스값을 보셔라. 그것이 분명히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갖다 줄 것입니다. 단 전일에 시간의 단일가 올랐는데 장종료 이후에 뉴스가 있었다. 상한가 뉴스가 뭐가 있었다. 그럼 당연히 그건 많이 오르겠죠. 그런 개념을 보시는 거니까요. 항상 체크하시고 올바른 매매 습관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고요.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습관이 답이다. 올바른 매매 습관을 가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깡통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